가에서 g'의 0이 0이라 그랬으니까 나에서 g' 한번 찾아봅시다. X가 0보다 작을 때 g'(x는 요거 상수니까 없어지고 얘만 그대로 남죠. F'의 x-p가 남는데 g'의 0- 좌 미분계수 찾아보면 여기 0 대입하면 f'의 마이너스 p 되고, 얘도 미분해 보면 요거 상수니까 없어지고 f'의 x 플러스 p 되고 0 대입해 보면 얘 둘이가 0으로 같아야지만 가에서처럼 g'0이 0이 돼요입니다. 그래서 이 둘은 같고 얘도 0 되고 얘도 0 되고 이런 형태예요. 양의 실수 p라 그랬으니까 이게 오른쪽으로 p만큼 갔을 때 왼쪽으로 p만큼 갔을 때 둘 다 0 되니까 3차 함수는 0,1을 기준으로 대칭의 형태를 띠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점대칭으로. 그림을 좀 크게 그려 여기다 그려볼게요. 0,1 기준으로 이만큼 올라왔다면 요만큼 내려가는 이런 3차 함수여야지만 마이너스 p랑 플러스 p랑 여기에서 얘 x축이 얘 1입니다. 이런 그림이어야지 이 말이 성립하겠죠. 여기까지는 이해되겠습니까? 그러고 나서 이거를 수식이 아니라 그냥 gx를 그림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Gx는 어떤 그래프냐면, 자, 오른쪽 거 먼저 해볼까요? 오른쪽 거는 fx를 왼쪽으로 p만큼 당기세요 입니다. 얘를 왼쪽으로 p만큼 당기면 여기서 요렇게 당겨지겠지. 당겨지고 fp만큼 아래로 끌어내리세요인데 fp가 음수입니다. 이 말인즉슨 p 마이너스 p, p가 원점에 오도록 평행이동 하세요랑 같은 말인 거죠. 그래서 요 점이 원점에 오도록 평행이동을 당기고 당기세요라는 형태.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이 점이 원점이 오도록 당기면 요 그래프가 이대로 여기에 오도록 이런 형태가 그림이 되는 거지. 안 헷갈렸으면 좋겠는데, 여기서 이 g에다가 0 해보면 여기 0 대입하면 fp 빼기 fp니까 0이 돼요. 이런 형태라는 이야기. 그 다음에 왼쪽에서는 fx를 오른쪽으로 p만큼 당기고 마이너스 p만큼인데, 이것도 아까 마찬가지로 헷갈리면 0 대입해보면 여기 g에다가 0 대입해보면 f-p 빼기 f-p니까 0이 되도록. 그래서 원점 지날 텐데 어디 거를 오른쪽으로 p만큼, 그러니까 요 점을 요렇게 당기고 f-p 함수만큼 끌어내리세요니까 여기가 원점이 오도록인 이 그래프가 여기에서 이렇게 이어지는 요런 그림이 되도록. 그래서 요 그래프 자체가 gx다라는 이야기. gx 0에서부터 p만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하게 되면 이 적분값이 20이에요. 이제 얘를 풀어야 되는데 오른쪽에서만 필요한 거기 때문에 x 0보다 클 때 gx를 그냥 바로 대입해서 찾아도 괜찮은 것 같아요. F에다가 fx식 먼저 결정해야 되겠네. 자, f는 p랑 마이너스 p에서 여기가 1대 루트 3 가지니까 여기 근은 루트 3p다 이런 거는 바로 알 수 있으면 좋겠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가 마이너스 p면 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루트 3p가 돼요. 그래서 플러스 루트 3p랑 마이너스 루트 3p랑 0이랑 근으로 가지는 함수를 1만큼 들어 올렸어요 라고 표현하면 되잖아. 그래서 fx는 x의 x 빼기 루트 3의 p, x 더하기 루트 3의 p 더하기 1이에요. 요건 좀 보기 상그러우면 합쳐서 표현해 보면 x의 x제곱 마이너스 3p의 제곱 더하기 1, 요런 정도까지 표현해 봅시다. gx는 요거 대입한 걸로 해볼게요. Gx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0에서부터 p까지 gx가 요 부분 의미가 뭐냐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까지 적분하고도, 그러니까 p에서부터 이 p까지 적분하는 얘로 표현해도 상관없는 거고, 굳이 이 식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형태는 아니니까 요거를 돌려서 하지 말고 식을 좀 정리한 다음에 여기다가 대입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식을 gx를 구해보면 f에다가 여기다가 대입하면 x 플러스 p, x 플러스 p 제곱에다가 x제곱 더하기 2p 더하기 p제곱에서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1 x 3승 px제곱, 여기 x 빠졌네요. P 3px제곱, 그 다음에 1차항은 마이너스 2랑 플러스 2니까 없어지고 상수항은 마이너스 2p 3승에 플러스 1. 적은 것 같은데 요거까지 적고 fp, 여기서 fp 구해보면 p랑 마이너스 2p의 3승 플러스 1 이렇게 되네요. 여기에다가 빼기 fp가 빠졌고 빼기 마이너스 p 3승 플러스 1 하면 얘랑 얘랑 없어지고 요것만 남고, 그래서 얘가 이 관계에 의해서 여기다 대입하면 0에서 p까지 x3승 더하기 3p의 x의 제곱, 이거 적분했을 때 이거 20 되면 대입을 이야기니까 이건 p 구할 수 있는 형태잖아요. 여기로 넘어갑시다. 자리가 없어서. 그래서 적분하게 되면 4분의 1에 p가 있고 p의 3승 되고 4분의 5가 되고 그래서 p는 2가 되고 p제곱이 4죠. Fx 자리 여기로 돌아서 생각을 해보면, 그래서 fx는 x의 x제곱, p제곱이 4니까 마이너스의 12 더하기 1. 맞죠? 그래서 f5는 5, 5, 25, 65, 66.